예, 오늘 오후에 역촌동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 한, 한 십 년은 안 된 것 같아요. 한 칠, 팔 년 정도 된 건물인데, 여기는 이제 여기 주차장 시설업자가 이제 한 건데 이걸 잘 봐달라고 이제 동영상에 올리는 겁니다. 이게 배수로 때문에 이거 주차장 공사할 때 진입판으로 해서 어, 배수로 트렌치를 올린 겁니다. 지금은 이렇게 안 해도 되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그냥 과속방지턱으로 설치해도 얼마든지 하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어, 경사로가 이게 배수로 때문에 턱이 져갖고 양쪽에 진입판을 깔고 그 위에 트렌치를 해서 배수로를 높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이게 또 진입판이다 보니까 이게, 이게 지금 육, 칠 년 된 건데 이게 나중에 깨져버립니다. 이게 약해갖고. 그럼 이게 공사를 두 번 또 해야겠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밑에가 보도블록이에요. 벽돌이기 때문에 이게 깨져서 다시 공사를 다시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과속방지턱 쪽으로 해서 올리시면 훨씬 수월하고 재공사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도 이거 한 일 년 만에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는 그 업자분들이 가끔씩 있어요. 자, 이걸 이제 어떻게 할지 모르시니까 이렇게 했는데, 어, 다음에는 동영상 그 주차장 경사로 턱 있는 부분 잘 참조해서 자주 올려놓으니까 잘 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어, 이쪽 역촌동 이쪽 응암동 이쪽에도 지금 재개발 돼 갖고 어, 지금 건물들은 빌라 원룸을 엄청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로변하고 인도 쪽, 그 다음에 이쪽 주차장 쪽에 이렇게 턱이 짓게 되면 차가 올라갈 때 불편하거나 이제 내려갈 때 불편하니까 그 과속방지턱으로 설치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오후에 잠깐 와서 현장에 답사하러 나왔거든요. 다음에 참조하셔서 어, 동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카톡이나 전국 백여 개 지점이나 안전용품 저희 지점에서 무료로 상담해드리고요. 무료 또 설치해드리니까 잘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